자, 우리 지난 시간에 have to 구문을 같이 공부했는데 have to. 자, 이번 시간은 자, have to 구문과 관련된 우리 연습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한 have to 구문 간단하게 복습할게. 자, have to 동사 원형하면은 의미가 뭐라 그랬지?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자, 그러면 같은 의미로 쓰이는 말은 뭐야? Must 동사 원형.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have to가 아니라 뭐? Has to 동사 원형. 자, 미래일 때는 뭐뭐 해야만 할 것이다. Will have to 동사 원형. 그 다음 시제가 과거일 때는, 과거 시제일 때는 had to 동사 원형. 그렇죠? 그럼 have to의 부정은 뭐야? 부정? Don't. 그렇지. Don't have to 동사 원형이라고 그랬어. Don't have to 동사 원형은 다른 말로 뭐, 뭘로 바꿀 수 있다? Need not 동사 원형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자, 그럼 must의 부정은 뭐라고 그랬지? Must not 동사 원형이라고 그랬어. 의미는 강한 금지라고 그랬지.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를 빠른 속도로 풀어봅시다. 자, 다음 문장의 빈칸에 have to에 알맞은 형태를 쓰라 그랬어. 자, 그러면 자, 의미를 한번 봐봐. 나는 세 시까지 그곳에 가야 했다. 뭐뭐 해야만 했다니까 뭐야? 뭐뭐, 뭐뭐 해야만 했다는 거, 과거를 나타내는 말이야. 과거. 따라서 have to가 아니라 had to를 써야 되겠지. 그래서 I had to be there. 가야만 했습니다. 세 시까지. 당신은 이곳에서 천천히 운전해야 한다요. 뭐뭐 해야 한다니까 뭐야? 그냥 have to 쓰면 되겠지. 이렇게. You have to drive slowly here. 이곳에서 천천히 운전해야 한다. 그는 일찍 일어나야 한다. 주어가 중요한 거 뭐야? 삼 인칭 단수 현재야. 일어나야 한다. 따라서 자, 뭐야? Have to가 아니라 has to. He has to get up early. 아시겠죠? 자, 이 번. 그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골라보자. 그래서 자, 의미로 파악해야지. 그녀는 go to bed at eight when she was a child. 자, 이거네 키워드가 그녀가 어렸을 때, 아이였을 때 그 말이지. 과거를 나타내는 거야. 그렇지, 과거. 그녀가 아이였을 때 잠자리, 아, 여덟 시에 잠자리에 들어야만 했다. 과거를 나타내는 거니까 그렇지. had to를 써줘야지. 이때는 must가 아니라. 두 번째, It's not going to rain. 비는 오지 않을 거야. We have to냐, don't have to냐. Take an umbrella. Take an umbrella는 뭐야? 우산을 가지고 가다. 아, 비가 안 온다는데 우산을 가지고 갈 필요가 없다 이렇게 와야 되니까 뭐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를 써줘야 됩니다. 세 번째, for safety. 안전을 위해서. You don't have to, you must not swim here. 자, 안전을 위해서 여기서 수영을 해야 되겠어? 하지 말아야 되겠어? 그치? 또 뒤에 나왔잖아. 위험하다고 그랬잖아. It's dangerous. 자, 그러니까 여기서 수영을 해서는 안 된다. 강한 금지. must not을 써줘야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삼 번. 우리말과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써보자. 의미, 우리말과 의미가 같도록이야. 우리는 교실에서 뛰어서는 안 된다. 뭐뭐 해서는 안 돼. 그 말이 뭐야? 금지란 말이야. 금지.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따라서 we, 그렇지. 뭐뭐 해서는 안 되는 뭐야? Must not. We must not run in the classroom. 그녀는 그 책을 도서관에 반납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자, 뭘로 써주면 돼? Has to. She has to return the book to the library. 자, has to는 여기서 뭘로 바꿀 수 있어? Must. 같은 의미지. She must return the book to the library. 삼 번. 너는 그 질문에 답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이거잖아. Don't have to answer the question. Don't have to는 다른 말로 need not. 동사 원형. 자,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내용에 맞게 바꿔보자. 내용에 맞게 바꾸라 그랬어. You, 자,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지. 그렇지? You don't have to be careful. 조심할 필요가 없어. When you cross the road. 길을 건널 때. 길을 건널 때 조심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니라 뭐야? 조심해야 한다잖아. 따라서 don't를 쓰면은 안 되지. 여기서는 그냥 you have to be careful. 조심해야 한다. 아시겠죠? 자, 내용 의미에 맞게 쓰는 거야. 이 번은 we have to eat this. 우리는 이것을 먹어야 돼. It's not fresh. 신선하지 않아. 신선하지 않은 걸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 따라서 먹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와요. 금, 강한 금지가 와야 되잖아. 그래서 have to가 아니라 뭐야? Must not eat this. 먹어서는 안 돼. 그렇게 와야 되지.
이해되시죠? 삼 번. You must pay for the ice cream. It's free. 너는 아이스크림 값을 지불해야 돼. 공짜야. 자, it's free. 공짜야 그랬는데 아이스크림 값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써줘야 되잖아. 그럼 must가 아니라 뭘로 써줘야 되는 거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You don't have to. You don't have to pay for the ice cream. It's free. 이렇게 와줘야 되는 거지. 이해하시죠? 자, 그럼 우리 마지막 영작을 한번 해봅시다. Have to를 이용해서 영어로 바꿔서 써보재. 자, 알렉스는 부모님 말씀을 들어야 한다. 키워드 뭐뭐 해야 한다 이거지. 자, 뭐뭐 누구누구의 말을 듣다 할 때는 listen to야. 어, 알렉스. 자, 알렉스는 자, 뭐뭐 해야 한다지. 해야 한다는 have to야. 그런데 주어가 알렉스야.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have to가 아니라 has to. 자, 듣다 listen to. 그 다음 누구의 말을 듣는 거야? His parents. 부모님 말씀을 들어야 한다. 이해하시겠죠? Has to listen to his parents. 나는 그 약을 먹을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야. 그럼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뭐야? Don't have to란 말이지. 그럼 I don't have to. 약을 먹다는 복용한다 이런 뜻이지. eat이라는 동사 안 쓰고 자, take라는 동사 씁니다. Take the medicine. 자, 이렇게 쓰면 돼. 뭐 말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동사 원형. 우리는 이제 작별 인사를 해야 한다. 자, 해야 한다잖아. 해야 한다. We have to. 작별 인사가 뭐야? 작별 인사하는 게 say goodbye now. 자, 우리는 이제 작별 인사를 해야만 합니다. 진짜로 작별 인사할 시간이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우리는 have to 동사 원형의 의미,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시제가 과거, 그치? 그 다음에 미래일 때 have to의 변화형, have to의 부정형 don't have to, 자, must의 부정형 must not. 여기까지 공부했고 문제도 같이 풀어봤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